4개월 안에 더 체계적으로 청년의 꿈과 도전을 지원합니다. 얼마 전 정부가 올해 청년 고용 정책 방향을 발표했는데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년이 빠르게 취업할 수 있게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내용이 담겼어요. 구직이 장기화되면 의욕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죠. 우선 대학 졸업생, 졸업 4개월 안에 지원을 시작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졸업 예정자 25만 명 대상으로 취업 상황, 서비스 수요를 조사하고 수요에 따라 1대1 상담, 취업 프로그램 등 맞춤형 지원에 나섭니다. 졸업 후 4개월이 지나도 취업이 어려우신 분들은 경력직 채용 트렌드에 맞춰 일경험 쌓는 기회를 늘리고요. 1년 이상 지난 분들은 취업 지원에 생계 지원을 더한 국민 취업 지원 제도로 연계합니다. 올해 신청년은 자신감 회복을 돕고 역량 강화, 우수기업 알선까지 지원합니다. 직업계 고등학생은 커리어 설계부터 직장 안착까지 밀착 지원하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온통청년 누리집에서 확인 가능. 대한민국의 청년이 막막함을 덜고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정부가 늘 함께할게요.